안녕하세요. 머하냐TV입니다. 어제 새벽에 여기 두 장이 떨어졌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타일을 수리를 하려고 합니다. 저희 집에 한 장이 이어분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걸 잘라서 붙일 건데요. 원래 세라픽스 7000이라는 본드가 있는데, 잠시만요. 본드가 있는데 그 본드는 지금 저희 집에 없어서 핫멜트하고 실리콘으로만 작업을 하겠습니다. 저희 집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요. 타일 본드로 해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저는 핫멜트하고 실리콘으로만 하겠습니다. 이 타일 절단기로는 안 하고요. 면이 고르지 않아서 이걸로는 안 하고 이거 타일용 커터날, 이게 10,000원 주고 구매를 했거든요. 4인치 이걸로 하겠습니다. 이걸로 해보겠습니다. 핫멜트 실리콘으로만 접착을 하겠습니다. 원래 세라픽스 7000으로 해야 되는데 저희 집에 있는 게 이게 다니까 이걸로만 하겠습니다. 4인치 그라인더로 타일을 잘라 보겠습니다. 이게 그라인더가 이쪽이 맞냐, 뭐 이쪽으로 잘라야 되냐 그런 말이 많거든요. 근데 제 생각에는 이 회전이 이렇게 돌거든요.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kickback 현상이 일어나요. 이렇게 밑으로 하거나 아니면 씹혀서 나한테 이렇게 튕겨서 저한테 옵니다. 그래서 많이 위험하거든요. 그리고 이게 좀 kickback 현상이 많이 일어나요. 이렇게 했을 때는 kickback 현상이 일어나더라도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저한테 많이 안 다칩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해야 여기 선 자르는 여기 선을 잘 볼 수도 있고, 그리고 kickback 현상이 일어나더라도 위험 요소가 좀 적죠. 이렇게 자르면서 이렇게는 위험합니다. 보통 4인치 그라인더 현장에서 제일 많이 쓰는데 제일 많이 다치는 게 이거예요. 코드를 꼽을 때도 이렇게 들고 혹시 모르니까 여기 스위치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코드를 꼽아서 이게 돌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꼭 잡고 코드를 꽂고 여기로 확인해서 이제 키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실리콘은 좀 건조되려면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. 그 사이 동안 핫멜트가 고정을 시켜주고 있는 거예요. 혹시 모르니까 여기 실리콘 흰색으로 발라놨습니다. 또 떨어질 수도 있어서. 여기까지 머하냐TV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